상태 이상, 상태 이상. 태오의 다덤벼 시간 계속됩니다. 세븐나이츠에게 다덤벼를 시도하는 태오. 와, 요거 좀 무리수 아닙니까? 세븐나이츠한테. 자, 그래도 또 모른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븐나이츠는 7명이라 덱을 2개로 짜봤습니다. 예, 먼저 첫 번째로 짜본 덱, 소꿉친구인 바네사, 아일린, 레이첼을 포함한 5인으로 구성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크리스와 스파이크를 포함한 덱도 해보도록 할게요. 세븐나이츠 다덤벼. 야, 이게 과연 말이나 되는 소리일까? 세나가 이게 정말 패싸움에서 진짜 무서운 그룹이거든요. 자, 그러나 태오가 자, 모래 열풍 나옵니다. 자, 모래 열풍 만만해요. 이거 만만한 스킬이다, 이거는. 야, 보기만 해도 정말 징글징글한 분들이에요. 예. 예, 루디도 있고. 자, 오, 야, 반사, JV 반사 때문에 태오 넘어지고요. 이게 다섯 턴감 들어가고요. 이거 봐, 세븐나이츠는, <laughs> 세븐나이츠는, 야, 야, 루디 죽을라 하는데? 어? 야, 요거, <gasps> 야, 설마. 야, 태오 각성 스킬 준비돼 있어요. 야, 세븐나이츠를 다덤벼로 썰어버린다고? 물론 지금 소꿉친구라는 부분에서 레이첼하고 바네사가 조금 약세긴 합니다만, 그렇다 해도, 야, 이거 아일린이 견딜 수 있나? 브레이크 때문에 견딜 수 있겠다. 자, 견뎠습니다. 아마는, 와, 야, 바로 라운드 2 이어갑니다. 와, 이건 진짜 예상 밖이네요. 와, 태오 진짜 막강합니다. 와, 야, 또 모래 열풍이냐? 바네사가 트롤짓을 좀 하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요거 다음 팀으로는 크리스하고 스파이크를 포함시켜 볼 테니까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레이첼 벌써 아웃되고, 자, 태오 넘어지고요. 자, 청천벽력보다는 아까 다섯 턴감이 더 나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 태오를 턴감으로 잡기에는, 예, 그거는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자, 흑익 만월참. 결국에는 저 광폭 게이지 다 쓸 때까지 견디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 영겁의 성채 나옵니다. 야, 요거 또 다른 그림이거든. 오, 힐링을 한번 쫙 해가지고. 와, 그러나, 예, 요거는 못 견딜걸? 이게, 와. 자, 그러나 태오 광폭 게이지 꽤 많이 썼어요. 정강석화 다섯 턴감인 건 참 좋습니다만은, 이야, 흑풍참 있고요. 자, 그 태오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거의 마지막 기력입니다. 촥! 촥! 와우! 야, 요거는 태오가 또 이긴 거죠. 예. 배고, 그 다음 태오가 넘어졌기 때문에 요건 태오가 승리. 와, 일단 소꿉친구를 포함한 그 세븐나이츠는 다덤벼로 박살이 났습니다. 자, 요번 세븐나이츠는 좀 다를 것이다. 이런 거죠. 예, 크리스와 스파이크가 들어왔습니다. 바네사와 레이첼이 나가고요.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더 제대로 짜여진 세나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다덤벼로 깬다면 진짜 완전 미친 거야. 하하. 요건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자, 영겁의 성체. 야, 그런데 예, 광폭 게이지 들어가기 전에 단합격 풍참이 나와버렸단 말이야. 요거는 태오 입장에서는 대단히 좋은 스킬인데, 아, 순서인데. 그래도 영겁의 성체 때문에 견뎠네. 그래도 그걸 한번 견뎠습니다. 그럼 다음 흑풍창까지를 한 번 더 뽑아낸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와우. 와. <laughs> 야, 진짜 완전 시원하게 쓸어보네, 임마. 태호야. 와. 대단하다. 자, 그러나, 예, 지난번에 그 도장 깨기, 세븐나이츠 도장 깨기에서 크리스가 이걸 막아냈었단 말이야. 왜냐면 저 크리스를 저 흑인마을 참 오네요. 어? 야, 크리스 평타 나간 거 아니야, 방금? 야, 요거! 와, 야. 와, 태오 진짜 미쳤는데? <laughs> 아니, 이 덱을 깬단 말이야? 혼자서? 와, 라운드 2 가봅니다. 라운드 2. 자, 영겁의 성체 너무 일찍 나왔어요. 이상하게 나왔는데. 야, 와, 요거는, 야, 이거 태오가 또, 자, 반격도, 예, 크리스가 나가는 게 낫죠. 그래서 즉사시켜버리는 게 낫는데, <laughs> 차라리 그때 크리스랑 맞짱이 더 나은 게, 크리스 바로 즉사시켜버리고, 그 다음에, 그 광폭 게이지 다 쓸 때까지 좀비로 버티거든요. 오히려 팀을 이렇게 패거리로 짰는데 더 별로야. <laughs> 와, 아일린 베어버리고요. 야, 이거 봐. 규탄의 공격 같은 거 쓰고 있고 말이야. 뭐 근데 지금 태호한테는 뭐든 그냥 견뎌서 반격 뽑아내고. 잠깐만! 요거 좋다. 흑풍참 쿨증. 야, 맞다, 맞다. 그래, 영광의 심판. 그래, 루디 넌 그거 하고 죽으면 돼. 오, 맞아요. 그런데 흑풍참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평타를 꽤 많이 뽑아냈고, 그 다음에 결정적으로 흑익 만호참 쿨 타임 늘려놔가지고 흑익 만호참이 안 나오는데 이러면? 야, 태호는 끝났다. 와, 요건 루디가 해냈다. 요건 루디가 해낸 느낌이 있어요. 요 끝이에요. 와, 세븐나이츠 드디어 한 판 이깁니다. 야, 5대1 싸움인데 이러는 거. <laughs> 야, 자, 라운드 3까지 왔고요. 아, 이게 선스킬로 크리스가 받아라 해가지고 이제 즉사를 저걸 바로 즉사를 시켜버려야 되는 거거든. 근데 이게 요렇게 못 되고, 자, 반격! 즉사! 그래요. 요거 괜찮았다. 자, 루디 영겁 성체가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루디 아웃되고요. 오라라. 자, 크리스 좀비 상태로 들어갑니다. 광폭 게이지 한 반 정도 날라갔고요. 자, 요것도 어떻게 됐지? 또 궁금하네. 알다가도 모를 싸움일세. 단합격 풍참 준비되어 있고, 역시 크리스랑 둘이네. 이게 뭐 크리스하고 루디 이 우정이, 크리스 루디 이 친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다덤벼가 결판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 잠깐만, 야, 아일린하고 크리스하고 이걸 오늘 해내나? 이번 판에? 야, 끝났다! 야, 각성 스킬, 야, 광폭 게이지 끝났네. 야, 크리스 각성 스킬로 좀비 다 살려낼 뻔했어요. <laughs> 야, 요거는, 예, 요거는, 그래. 요거는 세나가, 예, 지켜내네요. 다덤벼, 두 번째 다덤벼는 실패. 예. 아, 재밌게 잘 봤고요. 태오의 다덤벼. 이제 뭐, 사왕도 남았고, 구사왕도 남았고, 다크나이츠 남았고, 그죠? 자, 계속해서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